집합 A는 1, 2, 3, 4, 5를 원소로 갖고 있어요. 자, 이것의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을 A1부터 AN까지 했습니다. 자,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 우리가 할 수 있죠. 뭐냐면 2의 전체 원소 수 5가 됩니다. 그런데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 한 가지를 제외하면 32를 빼니까 31개가 있는 겁니다. 즉, 이 n이 얼마예요? 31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얘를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A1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A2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A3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에 A31 이런 식으로 집합, 부분 집합 31개가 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AI라고 하자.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집합이 있는데 이 중에 어떤 아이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집합의 원소가 이렇게 있겠죠. 그 원소를 가장 작은 것부터 나열했다라고 했을 때 가장 작은 원소를 A1이라 한다. A2는요? 이것도 원소를 쭉 나열했는데 크기 순서 나열하면은 가장 작은 원소를 A2라고 한다. 얘는 그럼 A3이 될 것이고요. 얘도 원소를 작은 것부터 가장 작은 거에서 큰 것으로 나열했을 때 제일 작은 게 A31이에요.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에 여기 있는 그 값들, 가장 작은 것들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최소 값인 가장 작은 수들의 합을 구하면 되는 거죠. 31개를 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거꾸로 1의 입장에서 1이 가장 작은 것이 되는 집합이 이 중에 누가 있는지를 파악해 보면 되는 거죠. 그럼 그거를 우리가 임의로 배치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가 1이 되는 경우, 즉 얘가 1이 된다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몇 개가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돼요? 별거 아닙니다. 짜잔, 1번 1이 가장 작은 것이 되는 경우, 그러면 이 집합, 즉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뭘 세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반드시 반드시 2를 포함하는 것은 몇 개인지 세어주면 되죠. 그럼 2의 전체 원소수에서 포함해야 하는 원소수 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2의 4제곱 되는 거니까 16개가 있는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해서 1을 가장 작은 것을 갖고 있는 아이는 16개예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죠. 그럼 그 다음 17번째부터는 어떻게 세면 되는 거예요? 2가 이것이 가장 작은 것이 되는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해서 쭉 나열하면 되겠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건 뭐예요? A의 부분집합 중에서 반드시 2를 포함해야겠죠. 2를 포함하지만 1은 들어가면 안 되죠. 이거 가장 작은 거니까. 그런데 1은 포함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는 2의 전체 원소수에서 포함해야 하는 거 한 개 빼고 포함하지 말아야 하는 것도 한 개 빼는 거죠. 그럼 2의 세제곱, 그래서 8개. 그럼 그 다음 8개가 쭉 다 2를 가장 작은 원소로 갖고 있는 그런 부분집합이 나열이 되겠죠. 3번입니다. 그럼 3이 가장 작은 것이 되는 그런 건 뭐예요? A의 부분 집합 중 많지 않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반드시 누구는 포함해야 돼요? 반드시 3은 포함을 하는데 1, 2는 포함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돼요? 2의 전체 원소수에서 포함하는 원소 한 개 빼고 포함하지 말아야 하는 거 두 개 빼는 거니까 2의 제곱해가지고 4개가 됩니다. 그럼 2의 4제곱개, 세제곱개, 2제곱 하니까 그러면은 4번. 4가 가장 작은 것이 되는 부분집합 개수는 2의 몇 제곱이에요? 1제곱이 되겠죠. 2. 그 다음에 마지막 5가 가장 작은 것이 되는 경우는 딱 봐도 보여요. 한 가지밖에 없죠. 왜냐면 5만 들어가야죠. 나머지는 더보다 작은 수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 16 더하기 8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을 해보세요. 전체 이게 몇 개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죠. 그렇죠. 31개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죠. 즉, 이것이 말하는 건요. 1이 16번 더해지고 2가 8번 더해지고 3이 4번 더해지고 4가 2번 더해지고 5가 1번 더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1, 열 몇 번? 6번 더해져요. 곱하기 16 더하기, 자, 2는요. 8번인 거니까 곱하기 8 더하기 3은 4번, 그리고 더하기 4는 2번, 그리고 5는 1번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럼 16 더하기 16 더하기 12 더하기 8 더하기 5가 되는 거죠. 다 더하면 이거 결과 얼마가 돼요? 네, 57 됩니다. 선택지 3번이 정답입니다.